산타랑 루돌프, 루돌프랑 산타. 안녕, 안녕, 안녕. 반가워. 난 눈의 요정 눈요미야. 크리스마스가 다가올 때마다 고민이 하나 있는데 들어봐 줄래? 그래. 산타랑 루돌프 둘 중 누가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주인공일까? 루돌프도 산타도 크리스마스에 아이들을 위해 열심히 선물을 준비하잖아. 응, 그러게. 호해. 그럼 이번 크리스마스에 눈 두 팀으로 나누어서 대결해보면 어떨까? 주인공의 자리를 두고 말이야. 응? 대결을 하고? 좋아, 아주 좋아. 그럼 너는 어느 팀이 하고 싶을까? 어, 음, 자, 고민 많은 것 같으니 그럼 내가 본, 본격적으로다가 질문해볼게. 빨간색과 초록색 둘 중 마음에 드는 색깔을 골라봐. 저는 이거 빨, 원래 루돌프 팀입니다. 초록색. 산타팀 되는 법이기 때문에 초록색. 초록색이 유행해. 그럼 안개 낀 날이 좋아, 눈 오는 날이 좋아? 어, 제가 산타팀 들어가는 법을 알거든요. 일단은 아까 안개랑 눈 쪽에 눈 둘 중에 눈을 하고 그 다음에 선물 받아봤을 때 받아봤어 할 때 응이 아니고 아니라고 해야 돼요. 이게 뭐야? 산타팀 뿌띠 썰불이고요. 접속. 음, 많은 분들이 아마 루돌프 팀이 아닐까 싶어요. 네. 아직 저는 음, 네. 여기까지입니다.